미래 인터넷이라고 불리는 사물 인터넷은요, 피씨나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도로를 달리는 자동차라든지 또는 집안에 있는 세탁기, 냉장고, 아, 티비 같은 것들도 연결시키게 됩니다. 이런 사물들을, 어, 스마트폰으로 원격으로 제어를 한다든지요, 또는 사물들이 만들어내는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새로운 서비스도 만들고 또 가치도 새로 창출하는 게, 어, 사물인터넷입니다. 이러한 사물인터넷은 또 많은 사람들이 믿기로 어, 또 제사의 어떤 산업혁명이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물인터넷에서 제일 중요한 게 사물인데요. 음, 이런 사물들로는 스마트한 자동차처럼 어떤 스마트한 사물도 있지만요, 저희가 슈퍼마켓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아, 바코드가 부착된 생수라든지 아니면 라면 같은 것들도 사물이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라든지 또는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가상의 사물도 사물 인터넷 생태계에 아, 포함이 된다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물 인터넷 응용으로는요, 뭐 스마트시티도 있고 아니면 스마트 자동차, 그리고 스마트 헬스케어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헬스케어만 하더라도 어떤 사람의, 어, 심박수라든지 아니면 혈압, 그리고 수면 상태 같은, 어, 생체 신호를 받아가지고요, 그를 분석해서 질병을 예측한다든지 또는 건강, 건강관리를 도울 수 있는 기술들이 많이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물 인터넷의 중요한 핵심 기술로는 스마트한 사물도 있고 통신, 그리고 사물 인터넷 플랫폼, 어, 그리고, 어, 보안 기술 같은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스마트, 스마트한 사물에는요, 어떤 조그마한 저전력 컴퓨터가 들어가게 되고 또, 어, 센서, 액추에이터, 통신 모듈, 어, 그리고 지능형 소프트웨어까지도 탑재가 됩니다. 이러한 스마트한 사물이, 어, 결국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야 되게 되는데요. 어, 블루투스라든지 와이파이 같은 기존에 저희가 많이 쓰는 그런 통신, 통신 방법도 쓰게, 되, 쓰게 되지만은, 어, 저전력 광역 네트워크라 해가지고요. 어, 스마트한 사물이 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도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기술들이 개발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물 인터넷 플랫폼이라는 것은 이러한 사물이 만들어내는 데이터를, 어, 표준화된 방식으로 수집하고 또 가공하고요, 저장하고 또 많은 응용에서 쓸 수 있도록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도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미국에서는, 어, 자동차를 원격에서 해킹해가지고, 어, 멈추게 하는 그런 시연을 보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사물인터넷 세상이 되면은 우리, 우리, 어, 사람에게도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들도 생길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이런 해킹을 방지한다든지 또는, 어, 정보를 보호하는, 아, 그런 프라이버시 같은 기술들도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최근, 어, 중국 알리바바 그룹의 마윈 회장이, 어, 아이티 시대는 저물고 데이터 테크놀로지 시대가 온다고 했습니다. 사물 인터넷의 사물이 이천이십 년도가 되게 되면은 한 삼백억 개 정도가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 사물들이 만들어내는 데이터는 이런 데이터 테크놀로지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어, 소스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어, 우리가, 어, 가정에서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불편함이라든지 또는 각 산업 현장에서 일을 하시면서 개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생각해 보시길, 어, 권해드립니다. 그렇다면 이런 아이디어는 이런 새로운 사물인터넷 기술로 해서 실현이 되고 또 글로벌한 시장 마켓에서도, 어, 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제품도 만들 수 있는 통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물 인터넷은 우리가 현재 인터넷에서 그 생활을 영위를 하는 것처럼, 어, 미래에는 이제 사물 인터넷이 여러분 주위에서, 아, 굉장히 많이, 어, 활용이 될 것입니다.